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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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지.
왼쪽 밀 수 있나?
그렇지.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아이고.
뭐야? 트레컷, 트레컷.
오케이, GG. 아, 너무 좋고. 아, 넘나 좋고. 지금 가능? 이거 여기 2층 뛰면 가능?
트래커.
주방 없어.
아, 있는 줄, 쏘리. 아이, 가지고.
주방 없어. 주방 빠짐.
오케이, 오케이. 브리컷. 힐러 다 컷이에요. 상대 힐러 없어.
원숭이 반피.
위에 자리야.
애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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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컷. 힐밴드 빠짐, 힐밴드 빠짐. 뒤 갈렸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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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진짜 케어 지리네, 저기.
주방 빠짐, 주방 빠짐.
Nice.
거점, 거점, 거점.
Nice.
정면에 윈스턴. 그 맥크리니 쪽에 윈스턴
야, 나오면
Nice.
트레 피해.
내 뭐야? 102층 102층 나이스. 잘아반피 잘아반피 잘아반피.
나이스. 좋구연. 너무 깔끔하고. 어? 야, 불이 1배인데? 잘해가지, 잘해가지. 자자자자자자. 자리 잡은 게이드. 나이스. 자, 주방 가능?
나이스 뭔데?
가능 가능.
아!
잘하겠피 잘하겠피 잘하겠피.
나이스 주방.
잘해와 잘해와.
잡고. 자리까지. 나이스. 뭐야, 애쉬 어디 갔어?
10. 반피 반피 필.
넌 못 지나간다.
얘는 컷.
에이.
상대도 다 있어.
이거 내가 막턴에 시간 벌게요. 지금 가자, 가자, 가자.
확인. 1번지 있나요?
뒤에 먹게 뒤에 다 있다.
야 애쉬 오른쪽 방. 아다리가 자꾸 우리끼리 싸우면 되죠.
이거 에너지 한번 채워드릴게요.
가능.
오, 뭐야? 오, 뭐야?
와.
어? 어? <laughs> 뭐지? <laughs> 야, 이거 자탄 점프 뭐냐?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아무튼 힐 좀.
네. 터치했다.
터치 내가 계속 하는 중이긴 한데. 나이스.
자탄도 있어. 우리 나노도 있고 자탄도 있고.
홀딩 좀. 나이스.
와, 우리 위도 자진 퇴소 2명 시켜버렸다. 나이스. 저런 나노 위도 좀.
어? 진짜 씨 뽕도 미쳤나. 여기서 그랬거든. 여기서.
<laughs> 야, 뭐야? 나 이거 오버워치 5년 하면서 처음 겪어봐. 다시 볼게요. 화면 밖으로 나갔어. 엄청 높이 뛰네. 최대 높이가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종 끝자락, 거의 여기 끝자락까지 뛰었는데 여기서 뛴 거거든요. 여기서 자탄을 먼저 썼나? 아, 자탄을 먼저 썼네. 자탄 쓰고 바로 점프를 뛰면 저렇게 된다. 하나, 둘, 셋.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자, 줄 서요, 줄 서요. 한 명씩 써봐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실패. 하나, 둘, 셋. <laughs> 맞추기 어렵네. 하나, 둘, 셋. 어? 이거 된 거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보통 이렇게 보통으로 뛰면은 절대 저기까지 못 가거든? 좀 낮잖아. 하나, 둘, 셋.
오, 높다.
이게 무슨 원리일까? 이번에 오리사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얘는 안 된다. 무슨 판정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자탄이 끌릴랑 말랑 할 때 점프를 뛰면은 좀 더 높게 뛸 수 있다는 사실 실전에서 잘 쓰시길 바라고, 저는 못하겠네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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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어?